자, 오늘 우리는 마두부아를 갑니다. 맞죠?
예, Ma Doo Bua 갑니다.
마두부아는 뭐죠?
마두부아는 푸켓 공항 근처에 있는 아주 유명한 레스토랑인데 뭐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뭐 그리고 뭐 커피라든지 디저트 뭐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 인테리어 자체가 상당히 독특하고 아주 큰 연꽃이 있고 하기 때문에 포토존도 많고 아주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마두부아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2주 정도 비가 왔었거든요. 계속 비가 와갖고 날씨가 안 좋았는데 오늘 날씨가 조금 괜찮아지더니 또 구름이 이렇게 껴 있습니다. 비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낀제 채식주의자 축제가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길거리에 이렇게 깃발들이, 노란색 깃발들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낀제 축제가 요번에는 많이 축소가 됐다 그러죠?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낀제 같은 경우에는 옛날보다 많이 축소가 되고 행사 자체도 거의 옛날처럼 화려하지 않고 아주 소규모로 아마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제 뉴스를 잠깐 보니까 낀제도 거의 뭐 30 몇 프로 참가하고 예전에 참가하던 사람들 100%라 생각을 하면 30 몇 프로만 참가를 하고 나머지 70% 정도는 낀제를 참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오늘 이상하게 차가 많이 막히네. 요 근래 들어서 이렇게 차 막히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지 않아요?
맞습니다.
자, 가는 길은 여기는 이제 푸켓 공항 올라가는 길에 있거든요. 공항 올라가는 길인데 저희는 지금 이 탈랑이라는 곳 근처에 와 있습니다. 탈랑이라는 곳에서 지금 차가 조금 막히고 있네요. 제가 보니까 요 근처에서 여기 사원으로 이렇게 들어가, 아이고 차가 막힐 뻔네. 또 요 근처에 사원이 있어가지고 차가 조금 막히는 것 같아요. 그 채식주의자 축제하는, 낀제 축제하는 그 사원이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Let's go! 우리는 이제 마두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Ma Doo Bua 입구예요. 그런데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사람들이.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 자, 이렇게 사진 찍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좀 쉬울 거나.
이게 가방도 팔고 모자도 팔고 옷도 팔고. 들어가서 한번 찍어볼까요? 이렇게 태국 옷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옷들이 이쁘네요. 모자들도 있고 여기는 액세서리를 팔고 있네요. 요즘 이런 거 되게 유행이에요. 큰 거. 가볼까? 지금 우리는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여기는 에어컨 나오는 데인가 봐.
여기 메뉴판인데 뭐 가격은 솔직히 좀 비싼 편입니다. 뭐 비싸도 어쩌겠습니까? 뭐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모든 걸 생각했을 때 감안해 가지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대충 보는 대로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는 일단 음료 가격인데요. 커피 가격입니다. 커피 가격. 커피 가격을 봤을 때 이제 우리가 가장 쉽게 이제 아메리카노가 이제 뜨거운 건 75밧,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85밧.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러지? 파르페처럼 갈아주는 거 그건 95밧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른 그 아이스티 이런 종류도 있고요. 여기 보면 여기가 좀 자연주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코코넛이 얼마지? 그냥 코코넛 같은 경우는 그냥 주스만 주는 건 70밧이고요. 그냥 갈아주는 건 95밧이고 스무디 타입으로 주는 거는 115밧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대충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음식 가격이 있는데 음식 가격이 조금 다른 데보다 되게 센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보면 팟타이 꿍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새우 넣은 팟타이인데 195바트이에요. 195바트이고, 그 다음에 그 카파오, 그 바질 넣고 볶은 거 있잖아요. 바질 넣고 볶은 게 닭이나 돼지고기는 135밧, 뭐 새우는 165밧 이렇고 다 넣은 건 180밧이고, 제가 여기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laughs> 계란 후라이가 한 개 25바트를 추가를 해야 돼요. 계란 후라이 한 개. 그 다음에 카이지어를 추가를 하게 되면 한 개 45밧을 더 음식 가격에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파게티 종류도 있고요. 스파게티 종류도 있고, 그다음에 디저트 이거 망고밥, 망고 찹쌀밥, 망고 찹쌀밥이 195밧이네요. 여기 보면 망고 with sticky rice라 그래갖고 망고 찹쌀밥 이게 195밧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것들 태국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세트 메뉴인데 보면은 이제 그린 커리랑 그다음에 이건 뭐지? 아, 이게 팡미양, 팍팡미양, 뭐지? 팡미양인가? 내 먹는 거?
박미양 꾸티야.
아니, 내가 먹는 하여튼 그거예요. 야채 볶음. 그거랑 해갖고 259밧이고 가격은 그렇게 싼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카옵 사빠로 태국 그 파인애플 볶음밥
우리가 시켰어요.
시켰는데 seafood로 해서 믹스를 해서 시켰더니 220밧이에요. 220밧이고 새우만 넣었을 때는 195밧, 치킨을 넣었을 때는 180밧 이렇게 돼요. 와, 가격이 여기가 싼 건 아니에요. 되게 비싼 것 같아. <laughs>
비싸도 주변에 한번 보세요. 줄 서가지고 있고.
지금 우리도 대기를 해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저기 여기 메인인 연꽃 있는 데가 사진 찍으려면 줄을 서야 됩니다. 줄을 서야 돼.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음식 나올 동안. 자, 이제 우리는 여기 메인인 연꽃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메인입니다. 여기서 사진 되게 많이 찍거든요. 지금 저기도 앉아 사진 찍는 거 보이시죠? 자, 우리가 주문한 알리오 올리오랑 카옵 사빠롯이 나왔거든요.
가업사 바로 seafood예요.
그래, 카옵 사빠롯 seafood 왜 비싼 거 먹어?
비싼 거 먹어야지.
카옵 사빠롯 seafood인데 이게 220바트예요.
예.
내가 머리 털라고 220바트짜리 볶음밥은 처음 먹어봅니다. 맛은 어때요?
비주얼만큼이나 맛있어요.
비주얼은 진짜 좋았는데 이거 섞어서 먹어. 하얀 거 이거. 그 돼지 그 폭풀폭풀한 거 그거래.
드셔보세요.
보이죠?
안 보입니다. 이제 보입니다. 아이고, 새우 크네. 그거 민우 주라. 안 먹어?
먹을래?
돈만큼 괜찮습니까?
손님이 항상 많으니까 식자재가 수급이 잘 돼서 그런지 새우가 탱글탱글하네요.
알리오 올리오는 어때요? 응, 응. 이게 뭐야?
맛있어.
맛있지? 내가 먹어봐도 알리오 올리오 맛있더라. 자, 그럼 뭐야? 응? 깊숙이 있는 거 먹어. 자, 깊숙이 있는 거. 오징어. 새우 싫어? 나도. 이거 원래 그래? 나도 많이 먹어. 이거 먹어. 잠깐만요.
어,
다 먹은 거 보여줘야지. 자, 오늘 우리가 먹은 거는 680밧이 나왔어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카우 옵사빠로시 220밧, 그 다음에 스파게티 알리올리오가 185밧, 그리고 아메리카노 옌이 85밧, 그리고 코코넛 2개 190밧, 이래서 총 680바트가 나왔습니다. 비싸요. 근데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한 번쯤은 와볼만 하죠.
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네, 오늘 참고로 타푸님이 샀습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짝. <laughs>
아, 진짜 사람이 많습니다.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진짜 날씨가 또 비가 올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저렇게 사진 찍는 거 보이죠?
저거 다 유료예요, 유료.
돈 주고 찍는 건데 몸무게 제한이 있더라고.
돈 주고 찍는 거.
연고대에서 찍는 거는. 자기랑 나랑은 안 될 것 같아.
예, 안 됩니다.
<laughs> 갑시다. 이제 비 올 것 같아요, 날씨가.
뭐 사람을 뭉치는 거야.
자, 우리는 마두부아에서 간단하게 음료수 한 잔씩 하고, 그리고 지금 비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지요?
밥도 먹고 스파게티도 먹는데 무슨 음식을 한 잔 먹었단 말입니까? 거짓말하고 있어요.
세 명이서 볶음밥 하나 하고 스파게티 하나 먹었는데 그게 밥 먹은 거야?
똑바로 이야기하라고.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영상이 다 나와 있는데.
비싸가지고 1인당 하나씩은 못 시켜 먹고 두 개 시켜 <laughs> 갈라 먹었어요. <laughs> 두 개 시켜서 세 명이서 갈라 먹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식사가 아닙니다.
그래도
에피타이저입니다. 에피타이저.
680바트니까 700밧 잡고 47이 28, 예, 28,000원 조금 안 되게 저런 분위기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도 먹고, 그 다음에 코코넛 스무디, 예, fresh한 거 그거 두 개 먹고, 그 다음에 태국 전통 그 파인애플에 볶음밥, seafood 볶음밥 먹고, 그 다음에 스파게티 먹고, 그 정도 가격에 저 정도 나왔으면은 사실 아주 저렴한 거예요. 오늘 제가 쏘았습니다. 제가.
아까도 영상에 얘기했어. 자기가 쌌다고.
아, 그렇구나.
아유 참나. 그 100만 년 만에 한번 쏜 것 같고 이제가 큰 소리 치네 진짜. <laughs> 그래서 세 명이서 두 그릇밖에 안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한 에피타이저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나중에 밥을 다시 먹으러 갈 거예요. 밥을 뭐 먹을지는 아직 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단은 우리는 지금 비치로 가고 있는데 빠통비치 갈까?
빠통비치 가자. 한 번도 안 가봐서.
그러면 우리는 지금 빠통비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두부아의 위치는요, 이게 설명하기가 상당히 좀 애매하지요?
와, 예, 정말 애매합니다. 푸켓 공항 근처가 절대 아닙니다. 푸켓 공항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 아녹사와리라고 있거든요. 아녹사와리 못 가서 그러니까 여기에 절 있잖아요. 절. 상체만 나와 있는 거.
그거 뭐더라? 와프라통.
왓뿌라통, 예. 왓뿌라통 들어가는 쪽으로 반대편이에요. 반대편으로 해가지고 라구나 가는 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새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공항에서 쭉 내려오다 보면 탈랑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탈랑에서 라구나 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신호받아서 우회전해서 들어오시면은 가는 길에 왼쪽 편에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좀 빠르지 않을까요?
예.
거기 좌회전해서 거기서부터 한 900m 정도? 900m 정도를 가시면은 왼쪽 편에 마두부아라고 있어요. 근데 마두부아가 그 빌라 단지 안에 있었잖아요. 그죠?
빌라하고 사장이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 코로나 때문에 좋은 아이템으로 해가지고 진짜 토요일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초대박 났죠?
정말
이거 완전 초대박 났지 뭐.
대박인 것 같아요. 예.
자, 어쨌든 우리는 이제
오랜만에
빠통비치로 오랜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저희는 지금 빠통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들어온 입구부터 너무 스산할 정도로 사람이 없어요. 가게 문 닫은 곳도 많고 거의 90% 이상이 가게 문을 다 닫은 것 같습니다. 지금 관광객이 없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심할 정도로 여기는 좀 많이 그러네요. 왜냐면 빠통이라는 곳 자체가 지역의 특성상 태국 자국민들이 많이 오는 곳이 아니라 그 외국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자국민도 안 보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거기다가 지금 비까지 내리고 있으니까. 얼마 전에 제가 그 신문에 봤는데 신문에 빠통을 얘기를 할 때 완전 유령의 도시라고 이렇게 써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보니까 더 실감이 나요. 그때 이렇게 유령의 도시라고 했던 이유를 더 실감이 날 정도로 너무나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게들은 거의 대부분 다 문을 닫았고요. 좀 마음이 별로 안 좋네요. 눈물도 날 것 같고 이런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좀 그래요. 그리고 이제 비치 쪽입니다. 비치 쪽. 지금 2주 정도 비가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태풍이 또 올라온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또 바다가 안 보이죠? 바다가 완전히 엉망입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반대편.
여기는 지금 새롭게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파도도 많고. 자, 저희는 지금 빠통 비치에 도착을 했어요. 원래는 차에서 내려가지고 비치 백사장도 한번 걸어보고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지금 갑자기 많이 쏟아지는 바람에 내리지를 못하고 차 안에 있습니다. 맞지요?
예, 비가 많이 오네요.
아, 비가 또 태풍 하나 더 올라온다더니 내가 이 말인가 보다. 필리핀 쪽에서 뭐 올라온다더니.
내일까지 영향권에, 태풍 영향권에.
차에 앉아 있으니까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지금 빠통 비치에 잠깐 나왔습니다.
물이 많이 빠졌네요. 알겠잖아. 자, 여기는 이제 비치로드 쪽입니다. 아까 잠깐 내려갖고 비치 사진 찍고요. 그리고 비치로드 쪽인데 보시다시피 문 다 닫았어요.
정말 암흑의 도시네요. 암흑의 도시. 와, 태국의 빠통이 진짜 20년 동안 살면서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쓰나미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으니까.
와, 쓰나미 때는 금방 회복되었거든요.
옆에 오토바이 있대, 조심해.
와, 이거 정말, 아, 말이 안 나옵니다. 식당이면 식당, 호텔이면 호텔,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문 연 데가 없어요. 일로 차 들어갈 수 있죠. 방나로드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지금 방나로드입니다.
보이시죠? 개미 새끼 하나 없어요? 아, 그렇게 사람이 버글버글하고 화려한 이 방나로드가 개미 새끼 하나 없어요.
사람 있긴 있는데 많지는 않다는 거지. 음악들만 틀어놓고.
형식적으로 문 열어놓은 거지 정식적으로 장사하는 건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이야, 클럽부터 시작해서 레스토랑 뭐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와, 장난 아닙니다.
왜? 차 온다, 차. 오케이. 오래, 오래. 우린 절로 빠져야 될 거야, 정실론 쪽으로.
약간 일로 넘어가죠.
자, 이제 우리는 빠통에서 빠져나가서 까론 까따 쪽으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내려서 봐도 돼.
문 여세요. 문 열어서 찍어주세요. 까타비치가 태풍이 오니까 파도가 많으니까 서핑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예전에 비해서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요즘 같을 때 이 정도 나와 있으면 진짜 많이 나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이게 잠깐 내릴까?
그럴까?
괜찮, 비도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래? 잠깐 내리자.
이제 비 안 오지? 다시 진해진 것 같은데.
아.
햇빛도 오고.
자, 여기는 까따비치입니다. 까따비치는 이 백사장이 상당히 넓죠? 왜 그렇게 쳐다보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었는데.
확실히 푸켓 비치는 아름답습니다. 예뻐요.